아, 옛날에 그거 생각난다. 여러분, 옛날에 귀신 무신이라고 리니지 2M을 하는데 다리가 있었어요. 다리가 있는데 이쪽 다리에서 이쪽 다리를 건너가야 보스를 잡을 수가 있는데 다리 위에 귀신인가 무신인가 서 있었어. 딱 이러고 서 있는데 아무도 못 지나가. <laughs> 씨바. 아, 북공주가 너무 세. 적당히 세야 되는데. 아, 형들 지금 슬슬 들어와 이제. 이제 슬슬 들어오세요. 우리 길드원들 슬슬 들어오세요. 수차형이랑 왔다잉. 오늘 다 왔다잉. 미리 들어왔다잉. 캐스트님 왔어. 다 왔어. 우리 존나 세졌어. 지금 되게 많이 왔어. 어제랑 달라. 모디 근처에 가있자. 따로 있으면 잘리니까 뭉쳐있자. 어, 왔다. 북공주 한번 맞아볼까? 얼마나 아픈지? 한 번만 때려볼래? 나? 형, 나 한번 때려봐. 맞을만해! 맞을만해! 덜 아파! 덜 아파! 치명타도 가끔 들어가! 어씨, 아씨, 맞을만해! 원래 한 두 대 맞으면 갔는데 지금 많이, 많이 세졌어. 나도. 아, 또 관종놀이 해야겠다. spec up 좀 했더니 공주한테 10방 맞아도 안 죽었다. <clears throat> Spec up 좀 했다. 몇 분 안 남았어. 애들 슬슬 들어옵니다. 들어와요. 북공주 들어왔다! 어딘가로 있다. 야야야야, 여기 어디, 여기 어디 있다. 여기 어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프지? 다구리 아프지? 와, 씨. 와, 씨. 이거 버틴다, 이 형. 어, 다리 묶기 나이스. 오! 좋아, 잘했어. 우리 형들 멋있어. 잘했어. <laughs> 발목 잡히면 좆되는 거야. 모디 왔다, 에? 모디 왔어, 에? 모디 왔어, 모디 왔어, 모디 왔어. 맞고 해, 맞고 해야 되는데. 여러분, 맞고, 맞고. 먼저 애들 보내고, 애들 집에 보내주고, 애들 보내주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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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못 들어오기만 해, 못 들어오기만. 자, 쟤네도 지금 확 못 들어와. 북공주 아니면 못 들어와. 북공주부터 점사를 해야겠다. 북공주부터. 아플걸? 아프지? 우리 다 같이 치면 아프지?
Nope.
아야, 얘들아 길! 얘들아 길! 얘들아 길! 죽을 뻔했잖아! 아, 존나 아파, 씨. 입구 막아야 돼! 형들 그만 쳐! 보스! 형들 입구 좀 막아야 돼! 밀어야 돼! 멍청이들아! 보스의 노예들아! 새끼들아! 보스 쳐, 씨발! 그러면 보스 쳐, 나와! 개! 먹었냐? 획득할 아이템 없냐? 갇혀가지고 나가지도 못하고 개 같은 거! <laughs> 존나 웃기네. 보스씨. 보스만 존나 치네 진짜. 와, 이 이기적인. 야, 다음 보스 뭐야? 호투라! 아, 이리로 가자. 아직 남았어. 호투라. 거기 서있지도 마! 무서우니까! 거기 서있지도 마! 아, 옛날에 그거 생각난다. 여러분, 옛날에 귀신 무신이라고 리니지 2M을 하는데 다리가 있었어요. 다리가 있는데 이쪽 다리에서 이쪽 다리를 건너가야 보스를 잡을 수가 있는데 다리 위에 귀신인가 무신인가 서 있었어. 딱 이러고 서 있는데 아무도 못 지나가. <laughs> 씨바. 존나 슬퍼가지고 바라보고 있는데도 못 지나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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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형들 많이 왔어요. 많이 왔다고, 많이 왔다고, 많이 왔다고, 많이 왔다고! 이 아저씨들아! 여기 뭐 하는 거야? 이씨. 이 사람이 어? 맞짱! 맞짱! 아, 제발! 아, 이러면 안 돼! 아, 북공주 왜 없었어? 왜 안 맞아? 왜? 북공주 타도! 북공주 죽어라! 여기서 응원할게. 아따, 여기 경치가 좋네. 오버워치 율무 아빠 나보다 어려. 어. 왔다이, 왔다이, 보스. 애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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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막아야지. 먼저 막아야 돼, 형들. 보스 칠 게 아니고 먼저 막아야 돼. 막아야 막는 게 먼저지. 아, 진짜 그 와중에 나만 쳐! 아우, 씨발! 막어! 우리 나이트 형들 잘한다! 잘한다! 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이!
더블 킬.
들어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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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지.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더, 오더, 오더 따른다, 오더 따른다, 오더 따른다, 오더 따른, 오더 따른, 아, 씨발! 오더 따른데 개 같은 거 나만 들어가네!
뭐야, 잡혔어? 아씨, 그새 잡혔어? 고생하셨습니다, 형들. 예, 고생하셨습니다. 적당히 적당히 세지세요. 예? 신화도전을 4트를 했대, 저 형. 저거 어떻게 이겨? 신화도전 4트 한 걸.